안녕하세요. 거창군 농민의 조경주입니다. 11월 5일 금요일 저녁 7시 상살매홀에서 개성공단 이사장 김진향 교수님과 평양시민 김연희 선생님을 모시고 극단 희망새가 북콘서트를 개최합니다. 거창 국민 우리 모두 자리에 함께 하셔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거창민주평통 신성열 회장입니다. 이번 북콘서트가 준비되었습니다. 우리 모두가 함께 모여 만드는 평화의 시간이 되길 간절하게 희망해 봅니다. 평화는 바로 우리 곁에 지금처럼 함께합니다. 북콘서트 화이팅!
창TV.